신동진의 정치노트, 오늘의 키워드는 아듀 2023입니다. 2024년을 사흘 앞둔 어제 국회에서는 올해 마지막 임시국회 본회의가 열렸죠. 어제 본회의에서는 이른바 쌍특검 법안이 여당의 표결 불참 속에 야당 주도로 통과가 됐는데요. 올해 4월 신속처리 안건으로 지정된 지 약 240일 만에 처리가 된 겁니다. 대통령실은 거부권을 행사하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밝힌 상황인데요. 대통령실의 이 같은 입장이 전해지자 국민의힘에선 재표결 절차를 서두르겠다고 보폭을 맞추는가 하면 민주당 쪽에선 권한쟁의 심판 청구를 검토하겠다고 밝히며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어제 표결과 관련된 입장은 퇴장을 해서 표결에 참여하지 않는 걸로 정했는데 다음 재표결할 때는 제가 당론으로 정해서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재표결을 해서 선거에 미치는 영향도 최소화하고 또 국민들 피로감도 좀 덜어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놀라운 것은 법안이 통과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거부권 행사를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가족 문제와 관련돼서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이 정당한지에 대한 권한쟁의 심판 여부도 저희들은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이렇듯 법안 처리마다 옥신각신 모습을 보여줬던 2023년 국회. 어떤 법안들이 통과가 됐고 또 국민들의 관심을 받았었는지 정리를 해볼까요? 먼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 재의요구권이 올 한 해 유독 많이 언급됐었던 것 같은데요. 윤 대통령은 올해 총 3번의 거부권을 행사했었죠. 양곡관리법과 간호법에 이어서 노란봉투법 및 방송 3법 모두 거부권을 행사하며 재표결에 붙여졌었는데요. 결과는 모두 부결로 이어졌습니다. 쌍특검법에 대해서도 거부권 행사를 예고한 만큼 네 번째 거부권 정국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 헌정사상 최초라는 타이틀도 난무했습니다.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 등 이재명 대표에 대한 검찰 수사로 여야 긴장이 고조되던 상황에서 민주당은 이상민 장관 탄핵소추안을 강행 처리하게 되는데요. 이는 75년 헌정사상 처음으로 이뤄진 국무위원 탄핵소추안 통과 사례로 기록이 됐습니다. 또 이재명 대표도 제1야당 대표로서 헌정사상 최초로 체포동의안이 가결되는 오명을 안게 됐는데요. 뿐만 아니라 국무총리 해임 건의안과 현직 평검사의 탄핵소추안이 가결되면서 헌정사상 첫 타이틀이 줄줄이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신속 처리 안건 지정도 여러 차례 있었죠. 앞서 전해드렸던 쌍특검은 지정된 지 8개월 만에 본회의를 통과했고요. 또 지난 6월에 지정된 이태원 특별법은 내달 9일 본회의 표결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여름 집중호우로 인해 실종자 수색을 하다가 안타깝게 순직했던 해병대 채상병 사망사건 의혹 특검도 지난 10월 본회의에서 신속 처리 안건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올해 국회에서는 19년 만에 전원위원회도 진행이 됐는데요. 김진표 국회의장의 주도로 퇴행적 선거제도를 고치기 위해서 의원 100여 명이 난상 토론을 벌인 겁니다. 지난 3월 김진표 국회의장의 발언을 한번 같이 들어볼까요?
오늘 국회는 우리 정치를 새롭게 하기 위해 선거제도 개편을 위한 전원위원회를 열기로 결정했습니다. 국회의장은 이번 결정이 우리 헌정사에 길이 기록될 중대한 역사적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치개혁을 위한 첫걸음은 선거제도 개편입니다. 의원 여러분께서는 시대적 책무와 사명을 각별하게 생각하시고 간절하고 절박한 마음으로 이번 전원위원회에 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그 외에도 올 한 해를 뜨겁게 달궜던 법안들이 많은데요. 지금 소개하는 법안들은 국민들과 밀접하게 연결돼 있기도 합니다. 지난 5월에 통과된 전세사기 특별법은 국민의 피눈물을 닦아주기 위한 법 개정이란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반면에 김남국 의원의 가상자산 논란이 터지면서 관련 법안도 통과가 됐지만 국민들의 차가운 눈초리를 피하지 못했었죠. 또 스토킹 처벌 강화법과 영아 살해 및 유기 처벌에 대한 강화 개정안, 수해로 인해서 더 이상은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하지 않길 바라며 통과됐던 수해 방지 법안, 또 교권 강화를 위해서 마련된 교권 회복 관련법까지 통과가 되면서 국회는 그야말로 바쁘고도 치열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국민의힘과 민주당에서는 올 한 해에 대해 그리고 다가올 2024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들어볼까요?
정치라는 말에도 여러 가지 범주가 있잖아요. 본질적인 큰 의미는 공공선과 공동선을 추구한다는 행동 모두가 정치인 것 같습니다. 진짜 정치를 국민들께 보여드리고 그 과실을 국민들께 돌려드리기 위해서 우리 노력해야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정치가 국민을 걱정해야 되는데 우리 국민들께서 정치를 걱정하는 현실을 우리 민주당도 책임이 없다 할 수 없습니다. 좀 더 낮은 자세로 진지하게 우리 국민들의 삶을, 대한민국의 미래를 걱정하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지막 인사를 드립니다. 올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사사건건 부딪히며 치열하게 싸워온 모습을 반성하며 더 노력하겠다고 밝힌 두 사람. 여러분들은 2023년의 국회 모습을 어떻게 지켜보셨습니까? 총선을 앞둔 2024년의 국회는 올해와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을까요? 지금까지 신동진의 정치 노트였습니다.